소주병을 내보이곤 독도를 찾았다. 이게 소주병 독도가 무슨 관계인데 소주병을 전날에 소주병을 보여주고 그다음에 오늘은 독도를 찾았다. 이 뜻 같은데요. 조국 대표입니다. 오늘 독도 방문했는데요. 그리고 거기서 무슨 얘기 좀 꺼내놨습니다. 내용 좀 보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네. 외교부의 해외 공간 표시 지도에 독도 표기, 민방위 교육 영상에서 독도가 일본 영토로 표기된 지도 사용 등. 그럴 때 윤석열 대통령은 그 흔하게 한다는 경로 한 번 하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든든한 지원에 일본 정부는 자신감을 얻었나 봅니다. 라인야후 경영권을 뺏으려 합니다. 라인 경영권이 일본 기업으로 넘어가게 되면 디지털 갑진 국치로 불릴 것입니다.
자, 최근에 라인야후 우리 기업인 네이버와 관련이 있잖아요. 일본 정부의 압박 속에 뭐 지분을 매각하네 마네 이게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큰 이슈로 좀 경제 이슈로 떠오르는 상황인데 이거를 딱 지적을 독도에 가서 한 거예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반일 분위기를 다시 조성하는 건가, 이른바 뭐 죽창가 투 시즌 투냐 뭐 이런 반응, 아니면 또 반대편은 할 얘기 한 건데 무슨 소리냐 또 이런 반응이 있는데 오늘 대통령실에서 이 라인야후 이 상황과 관련해서 설명을 좀 내놨습니다. 뭐 당부도 있고 그러네요. 들어보시죠.
우리 기업의 의사에 조금이라도 반하는 부당한 조치에 대해서는 단호하고 강력하게 대응해 나갈 것입니다. 일각의 반일을 조장하는 정치 프레임이 국익을 훼손하고 우리 기업을 보호하고 이해관계를 반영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김철현 교수님. 조국 대표 오늘 독도 가서 뭐 기재 독도 얘기는 뭐 늘 하는 얘기인데 오늘 더해서 이른바 라인야후 이 건에 대해서 언급을 하네요.
제가 볼 땐 그 조국 대표가 이제는 자연인이 아니고 이제 뭐 불과 한 달 안 돼서 이제 뭐 국회의원이 되시잖아요.
예. 이제 곧 됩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앞으로는 조금 책임 있는 그런 자세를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싶은 게, 지금 이 라인야후 사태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저렇게 어설프게 반일 감정을 자극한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는 아니거든요. 예를 들면 지금 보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 사용하고 있는 틱톡에 대해서는 강제 매각을 하도록 그런 법안이 통과되고 있고, 또 유럽에서는 또 디지털 시장법이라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보면 이 정보, 디지털 정보에 대해서 굉장히 보호주의가 어떻게 만연하고 있는 그런 트렌드가 생겼거든요.
음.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일본에서도 그러한 어떤 디지털 정보 보호라는 그런 보호주의 차원에서 진행되는 거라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상당히 조금 이 부분에 대해서 정밀하게 그 부분을 접근할 필요가 있다고 보이는데, 지금 조국 대표 같은 경우는 여전히 그냥 과거의 죽창가를 앞세워서 그냥 반일 정서에 계속적으로 지금 이 자극하는 그런 것도 보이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저런 것들은 결코 사태 해결에 결코 현명하지도 않고 지혜롭지도 않다. 저런 것들은 전혀 어떤 사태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지금 현재 정부의 스탠스, 어떤 일본과의 어떤 그런 부분들을 잘 유심히 하면서 어떤 국익의 최선, 최우선적으로 국익을 하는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현명해 보이고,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도 이런 부분에 조금 아쉬운 게 지금 디지털 침탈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아마 이천이십칠 년도 대권에 도전할 차기 어떤 대권 주자로서 보여줄 수 있는 어떤 외교 전략, 외교 정책 마인드 상당히 부족한 게 아닌가.
음. 음.
그동안의 선거 중앙에도 보면 계속적으로 중국에 대한 외교에 있어서도 쇄시하면 된다, 쇄시하면 된다 이런 부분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꼬마 미니 정당의 어떤 조국 대표하고는 좀 차별화된 범야권의 지도자다운 차기 대선 주자다운 그런 외교 전략 또는 외교적인 발언들을 좀 내보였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 독도 방문하기 전에 어제 조국 대표가 참모들과 뭐 저녁 자리를 했는데 술을 한 잔 한 것 같은데 그 관련된 사진을 올리네요. 이렇게 본인이 또 밝혔습니다. 어제. 창당 선언 이후 처음으로 참모들과 소주 몇 잔 했다. 새로 그리고 처음처럼. 저 사진 보세요. 저기. 소주 이름이잖아요. 새로 처음처럼. 근데 저거를 딱 두 병을 놓고 찍어갖고 본인 에스엔에스에 올려요. 전 음, 김지호 부대변인? 전 의도가 있는 거 아닙니까? 새로 처음처럼? 무슨 뜻일까요?
아니, 이제 조국 대표 자체가 사실 과거부터 굉장한 에스엔에스 셀럽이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떤 자신의 느낌이나 생각을 굉장히 잘 공유했고 아마도 내일 뭐 오늘이죠. 오늘 독도 방문을 하고 당직자들과 이렇게 회식을 하면서 어떤 소회, 기쁜 마음 이런 걸 좀 표현한 것 같고요.
어.
사실은 뭐 조국 대표나 이재명 대표나 일본 국민이 유권자가 아니고 대한민국 국민이 유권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국익, 대한민국 국익을 위해서 라인 사태 관련해서도 강력하게 좀 발언을 해주시는 것 같고요.
어. 예.
아, 야당에서 이렇게 강력하게 발언을 해야 정부 여당, 대한민국 정부도 일본 정부에 강력하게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사항은 좀 야당으로서 강력히 의견을 냈을 뿐이 없다.
예.
국익을 지켜야죠. 예, 이런 의미입니다.
알겠습니다. 음. 다음 준비된 인물인데 여기 두 명이 등장을 하는데 이 주제는 주인공이 누굴까요? 두 명 중에 누가 주인공인지는 일단 모르겠는데 추미애 당선인, 지금 민주당 분위기가 경쟁했던 분들이 어제 잇따라 사퇴하고 약간 추대론처럼 가는 분위기라고 그러네요. 추미애 당선인의 국회의장 도전인데 이와 관련해서 오늘 뭔가 얘기를 좀 내놓습니다. 아, 들어보시죠.
저는 이재명 대표님과 미리 미리 여러 차례 깊이 얘기를 나누어서 그래서 순리대로 자연스럽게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표정이 예. 예.
가열이 되다 보니 우려가 많은 것 같습니다. 좀 잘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 다른 후보님한테는 그렇게 안 했다고 그래요. 다른 후보님한테는 어, 왜 나가시지?
이재명 대표 말 한마디에 차렷, 열중쉬어, 복명복창까지 하는 수준의 민주당 행태는 대한민국의 재앙입니다. 민주당은 입으로 민심을 외치며 정작 행동은 면심만 쫓고 있습니다. 원내대표도 국회의장 후보도 이재명 대표의 입만 바라보는 웃지 못할 광경입니다.
그러니까 추미애 당선인은 국회의장 도전관에서 이재명 대표가 벌써 더 깊게 얘기했다. 그리고 나한테만 얘기하고 다른 후보한테 얘기 안 했다. 이런 걸 뭐랄까요? 이걸 약간 드러내고 있잖아요. 그런 모습을. 그리고 국민의힘에서는 그 상황에서 굉장히 비판하고 있는데 그런데요. 화면 좀 보겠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좀 다른 생각인가요? 본인이 이제 만든 어떤 홈페이지가 있는데 여기에 질문 받고 답변하는 거잖아요. 근데 추미애 당선인 질문이 나왔어요. 이번에 국회의장 후보에 출마한다는데 어떻게 보시는지요? 그러니까 답을 국회의장 할만하지요. 이렇게 답을 해요. 오, 하나 더 볼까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답이 알려진 뒤에 아, 두 분이 같은 대구 출신이고 사법연수원 동기이고 뭐 문정부 초기 여야 대표로 같이 일도 해보고 이런 것 때문에 그럽니까? 이런 반응이 나오는데 정혁진 변호사?
네네.
국민의힘의 대변인이 말한 입장과는 전혀 다른 홍준표 대구시장 할만하지요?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 홍준표 시장님은 청개구리 같이 모든 거를 다 국민의힘의 일반적인 생각과는 조금 차이가 나게.
어. 뭐 당론은 아니지만 전혀 다른 반응이거든요, 지금.
그런데 사실은 홍준표 시장은 추미애 그 당, 그 추미애 이제 당선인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언제 만났냐면 팔십삼 년에 만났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두 사람이 사법연수원 십사 기 동기인데 사법시험 팔십이 년도에 합격하고 그 다음 해에 사법연수원 삼월 달에 들어갔을 테니까 대학이 다르고 그러니까 아마 팔십삼 년에 만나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러면 벌써 사십일 년 지기예요.
예. 음.
그러니까 홍준표 시장의 말씀은 그냥 선회를 한다라고 하면 내가 삼십, 사십 년 넘게 그 알아온 사람인데 뭐 그런데 내가 봤을 땐 국회의장 할만해 뭐 이렇게 그 이야기를 갖다가 하신 거 아닌가 싶고 그다음
음. 아, 다 별 뜻은 없고 그런 뜻입니까? 그럼 별 뜻은 갖고 얘기한 건 아닌 것 같다는 거예요?
아니 그다음에 사실 객관적인 커리어로만 보면 추미애 당선인은 육선 의원 됐잖아요.
어.
거기에다가 여당 대표도 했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런 정도 국회의장 할 만한 커리어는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제가 봐도 그렇거든요. 그런데 뭐가 문제냐면은 추미애 그 당선인이 그 국회의장의 중립성과 관련해가지고 국회법에 반대되는 듯한 그러한 이야기를 많이 해서, 왜냐하면 국회법의 이십 조에 의해 국회의장은 당선된 날로부터, 국회의장으로 당선된 다음 날부터 의장으로 재직하는 기간 동안에는 당적을 버려라, 당적 보유하면 안 된다, 이런 규정이 이십 조의 이에 나와 있거든요.
음. 예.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립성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런 부분은 잘 모르겠습니다.
과거 영상인데요. 추미애 당선인과 홍준표 시장 관계를 좀 짐작할 수 있는 뭐 이런 영상이 좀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시죠.
네, 축하드립니다.
어디 해도 예, 예.
네, 네. 가까이 오시죠. 네. 아, 앞으로 어려운 숙제들을 풀어갈 수 있으리라 기대를 합니다. 아, 다시 한번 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산적된 나라 일을 잘 좀 풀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됐죠?
그 협치를 굳게 국민들 앞에 약속한다는 의미에서 팔짱 한번 끼실까요? 홍 대표님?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laughs> 근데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
예, 예, 예.
네, 네,
하자는 대로 하겠습니다.
네.
영상 속 모습 보니까 굉장히 좀 가까운 걸로 보이네요. 이런 상황을, 이런 기억을 의식해서 할 만하지요. 이렇게 답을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정치권에서 주목을 좀 받았습니다.